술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가다가 길을 물으면 이렇게 말합니다. 직진하시면 호프집이 있습니다. 호프집을 지나면 막걸리집이 보입니다. 거기서 한 300m 가면 목적지가 있습니다. 목사님에게 길을 물었습니다. 목사님은 저기 교회 보이시지요? 저 교회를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2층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그 교회를 지나서 우회전하시면 목적지가 있습니다. 뭐가 다릅니까? 그 속에 뭐가 있는지에 따라서 똑같은 질문이지만 방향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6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로마서 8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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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라는 말이 매절마다 반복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영적 삶은 어떻게 가능한가? 영적 삶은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가능하다. 시작. 영적인 삶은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가능합니다. 주인이 바뀌면 그 주인에 따라서 사업도 직장도 식당도 가정도 다 달라집니다. 똑같은 집인데 주인이 누구냐 따라서, 여러분, 우리 교회 저 건너편에 어느 집에 도둑이 삽니다. 그 집을 누구 집이라 그럽니까? 누구 집이라 그래요? 예. 저 오른쪽에 어느 집에는 대학 교수님이 삽니다. 그 집을 누구 집이라 그래요?
교수님 집이다. 근데 그 교수님이 이사를 갔어. 주인이 바뀌었어. 사업하는 사장님이 그 집에 들어왔어. 누구 집이라 그래요? 사장님 집이다. 물어봅니다. 집이 그대로 있습니까? 집이 바뀌었습니까? 집은 그대로잖아요. 누가 바뀌었어요? 주인이 바뀐 거예요. 여러분들 육신은 그대로 있어도 우리를 주관하시는 주인이 하나님의 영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주관하는 주인이 되셔야 돼요. 로마서 8장 5절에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물어봅니다. 여러분은 육신을 따르는 자입니까? 영을 따르는 자입니까? 대답하기가 어렵습니까? 더듬어 보십시다. 지난 한 주간 육신 따라 살았습니까? 영을 따라 살았습니까? 육신 따라 살았으면 육신의 사람, 영을 따라 살았으면 영의 사람인 것입니다. 첫째, 그리스도와 연합된 영적 삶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간단한 문제이면서도 어렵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영적 삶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성도들이 모릅니다. 알면서도 지키지를 못합니다. 로마서 6장 1절에서 5절에서 11절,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 이 두 곳은 영광스러운 부활의 삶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본문 말씀에서 꼭 알아야 하는 두 가지가 이렇습니다. 하나는 6장에서 말씀하시는 영의 부활입니다. 5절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뭐하면? 본받아 연합하면, 연합하면, 죽으심과 같이 모양으로 연합하면, 연합하는 자가 되면, 부활도 연합하는 자가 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다른 말씀이 설명을 이렇게 합니다. 영원한 영광의 부활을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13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 살면 영원히 산다. 이 다른 말씀은 이 말씀의 의미를 분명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에서 말씀하시는 주제는 그리스도와 연합, 예수와 연합. 6장 5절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그의 부활과 같이 연합한 자가 된다. 죽은 것도 연합되고 부활도 연합된다는 말입니다. 세상을 향한 육신의 욕망과 죄된 마음이 죽는 것을 말씀합니다. 11절 말씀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라고 말씀을 합니다. 죄에 대하여 죽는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더 이상 죄와 가까이 안 한다. 죄를 끊는다. 죄와 멀어졌다. 이런 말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나 자신도 죄에 대하여 죽어버리면 예수님처럼 영원한 부활의 삶을 누릴 수 있다. 할렐루야. 놀라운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에서 말씀하는 주제는 뭐냐? 6장의 주제는 그리스도와 연합 하나. 8장에서는 하나님의 자녀. 누가 자녀냐? 아무나 자녀냐? 내가 자녀라고 자녀냐? 이 말입니다. 예수와 연합하여 하나님의 자녀 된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옛사람처럼 육신의 욕망대로 살면 부활의 영광은 그에게 기대할 수 없다. 부활의 영광은 그와 거리가 멀다 라는 말입니다. 너무도 당연한 말이지만, 너무도 자연스러운 말이지만 예수님과 연합하여 영의 생명을 얻은 사람은 모든 생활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식당에 들어갔더니 주인이 불친절합니다. 식탁 테이블에 앉으려니까 지저분합니다. 그래도 식사나 한번 해보자. 식사를 시켰는데 맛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지나가다 보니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현수막이 붙었어요. 혹시 바뀐 주인은 어떤가 들어가 봤습니다. 친절합니다. 과거 주인과 같지 않습니다. 식탁이 깨끗합니다. 그런데 음식을 시켰습니다. 음식도 맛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식당은 같은 식당인데 뭐가 바뀌었습니까? 주인이 바뀌었다. 여러분, 여러분의 육신은 주름살도 생기고 다리도 아프고 때로는 병원도 가야 되고, 과거에는 앉았다 일어서는데 아무 이상 없이 일어섰는데 나이가 들면서 아야야야야 입에 달고 일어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육신은 쇠합니다. 그러나 속사람, 주인이 누구냐 따라서 찬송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기쁨이 넘쳐나는 그 모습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은 여러분 죽음을 전제로 합니다. 죽어야 부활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 대하여 뭐가 죽어야 돼요? 뭐가 죽어야 돼? 죄에 대하여 죽어야 돼. 정욕에 대하여 죽어야 돼. 육신에 대하여 죽어야 돼. 그래야 부활이 있습니다. 안 죽고 안 죽고 죽지 않고는 부활이 있을 수 없어요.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까? 여러분, 정욕에 대하여 죽었습니까? 그러면 부활이 있습니다. 왜 부활이 없습니까? 왜 부활의 소망이 없어요? 지난주 말씀드렸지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 말씀하실 때 마음이 뜨거워졌다. 불 일어났다. 불 일어났다. 말씀 들을 때 이런 은혜는 죽었다. 뭐가? 죄에 대하여. 그때 불 일듯이 일어나는 거예요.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이 죽었다는 말은, 영의 죽음이란 하나님과 단절을 의미합니다. 처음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이것이 세상에서 일어난 처음 범죄입니다. 죄의 결과는 하나님과 함께 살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뭐의 결과? 죄에 대한 결과. 이로 인해서 하나님과 영의 관계가 단절된 거예요. 이걸 영이 죽었다. 영의 관계가 끊어졌지만 육신은 여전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살지는 못하고 수고롭게 일하면서 살다가 일정한 때가 지나면 사람에게는 죽음이 다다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살지 못하고 수고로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다. 창세기 3장 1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간다. 그 속에서 네가 취했기 때문이다. 흙이니 흙으로 돌아간다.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 이것이 육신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도가 그리스도와 연합을 위해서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가장 먼저. 그게 뭐냐? 영이 사는 것입니다. 육신 살았다고 살아있는 게 아니고 영이 살아야 된다. 믿습니까? 여러분, 지금 오른손 다 한번 내보세요. 요래 얼굴 한번 꼬집어 보이소. 아픕니까? 꼬집으니까 아픕니까? 무슨 증거예요? 뭐가 살아있어요? 그렇죠. 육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영이 아니라 육신의 사람이 살아있다. 그래서 넘어지면 상처나면 아프고, 꼬집으면 아프고, 공격당하면 아프고. 그런데 영이 살아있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예? 여러분, 내 속에 지금 영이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이 육신은 꼬집으면 알고 아프면 아, 살았구나. 아프다는 것도 복이에요, 복. 아, 내가 육신이 살아있구나. 배가 고픕니다. 아, 배가 고파서 먹고 싶다. 감사한 거예요. 왜? 아니, 안 먹어도 배고픈 줄 모르면 그 병든 거예요. 그런데 영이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어떻게 알아요? 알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로마서 8장 9절에 만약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내 마음 속에 예수님의 영이 있으면 영이 살아있다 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시 묻습니다. 내 속에 예수님의 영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 뭘로 알아요? 내가 영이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그것은 예수님의 영이 있으면 영이 살았어요. 그렇죠? 예수님의 영이 있으면 살았는데, 자, 내 속에 예수님의 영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뭘로 증명을 해요? 8장 15절 같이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부른다는 것은 예수님의 영이 내 속에 있다. 그것으로 증명이 되는 거예요. 제가 오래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심방을 가서 대학생 아들이 저쪽 방에 있다 그래요. 어머니 아들도 부르세요. 예배에 동참시키세요. 예배 드리기 전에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날 따라 한번 해보라고. 하나님 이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니까 입이 꾹 닫고 안 열려. 아버지 해보시라니까 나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냥 따라하면 되는데. 이유가 뭡니까? 그 속에 예수의 영이 없기 때문에 고백이 안 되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영을 받으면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 너희에게 알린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입니다. 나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주시다, 구원자시다, 나의 주인이시다, 내 영의 주인이시다 말할 수 없다. 믿습니까? 이처럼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이미 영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즉 주인이 바뀌었다 이 말입니다. 마귀가, 사탄이, 귀신이 주인 노릇하던 그 사람이 주인이 바뀌었다. 사탄, 마귀, 귀신은 도망갔다, 이사갔다, 떠났다 이 말입니다. 육신에 속한 옛 사람은 사탄이 주인이었지만 영의 사람인 새 사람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영의 사람인 새 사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시작. 영의 사람인 새 사람의 주인은 누구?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아직 옛 사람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영의 생명을 얻도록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회개하여 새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영이 살아있다면, 영이 먼저 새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다 그랬지요. 영의 사람이 됐다면 변화돼. 모습이 달라. 모양이 달라. 말하는 게 달라. 사는 게 달라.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영이 살아있다면 모든 생활이 달라진다. 변화된다. 새 사람답게 산다. 할렐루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나라 복음이 처음 들어왔을 때 세상에서 유명한 깡패로 알려져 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김익두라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조폭두목 역할을 했던지 김익두 나타났다 하면 벌벌벌벌 떨다가 도망가기 일쑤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부고가 왔습니다. 죽었다는 소문이 났어요. 아니, 사람이 죽었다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거예요. 왜? 흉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얼마 지나고 김익두가 시장에 나타났어. 아니, 죽었다는데 왜 시장에 나타나? 김익두다 아니다, 김익두 맞다 아니다. 여러분, 그때 조폭 두목 김익두가 맞는지 안 맞는지 시험 한번 해보자. 그래서 옆에 있던 개구쟁이 같은 사람이 그 사람에게 물을 한 바가지 퍼부었어요. 그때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김익두가 그 사람을 향해서 예수는 내가 믿고 복은 네가 받았구나. 무슨 말이겠어요? 옛날 김익두 같으면 너는 죽었다 이 말입니다. 너는 맞아 죽었다. 즉각 이 자리에서 죽었다. 예수는 내가 믿고 복은 네가 받았구나. 그래서 그 이후에 김익두가 신학교에 갔어. 목사가 되고 우리 초대교회의 유명한 부흥사로 남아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차를 타고 길을 가다가 무슨 생각에 잠겼는지 교회 어렵고 기도할 제목이 많아서 가다가 붉은 신호인데 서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간 거예요. 가다가 벤츠 차를 박았습니다. 조수석에 창문이 쑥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저도 우리 주변 사람에게 앞에 벤츠 가면 천천히 가거라.
한번 박았다가는요, 여러분 차 타는 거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돈보다 더 많이 수리해요. 목사님이 내려서 정중하게 절을 합니다. 신사도 내려서 같이 절을 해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목사인데, 어느 어느 교회 목사인데 잠시 기도하면서 잠겨 있다가 붉은 신호인 줄 알면서도 가게 됐군요. 이랬더니 벤츠 운전하시는 분이 내려서 그래요, 연락처 하나 주세요. 목사님 명함을 건넸습니다. 목사님이시네요. 목사님이 내 차만 보험으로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감사합니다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면 전화가 와야 되잖아요. 전화가 안 와. 전화가 오지 않아. 보험회사에서 연락이 안 와. 어찌 된 일인고 궁금해하고 있는 차에 어느 날 편지 한 통과 함께 중형 세단차가 교회 앞에 떡 도착을 했습니다. 이 벤츠 차를 타는 사람이 편지를 썼습니다. 목사님, 기도하시다가 차 사고를 내셨다고 명함을 받고 목사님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습니다. 설교를 듣다가 은혜 받았습니다. 벤츠 저 차는 제가 수리 다 했습니다. 목사님에게 중형차 보잘것없는지 보냅니다. 기쁨으로 타세요. 제가 목사님의 차를 바뀌었다는 것도 영광입니다. 여러분, 누가 감히 이럴 수가 있을까요? 새 사람, 영의 사람만 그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영적 삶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가능한 말씀, 아멘하고 받았습니다. 세상 내려가서 영적인 삶으로 육적인 삶을 지배하고 짓누르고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